어? 잠깐, 이거 미친 거 아니에요? 어, 실물 처음 보는데, 와. 아, 이거를 제가 알바비로 받아도 되는 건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핫바입니다. 저는 지금 이태원에 와 있는데 여기 왜 와 있냐? 오늘부터 새로운 컨텐츠입니다. 머선 일이고. 여러분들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장성규의 워크맨. 저는 이제 패션 워크맨입니다. 저희 십 대 분들, 이십 대 분들이 패션 관련된 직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패션 모델도 해보고 스타일리스트도 해보고 엠디도 해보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직장은 신발 가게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소개드렸던 이태원 칩스에 왔어요. 그래서 이태원 칩스에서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그리고 또 칩스에 한정판 신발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신발들을 어떻게 구하는지 제가 직접 알바를 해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이 매장 좋은 게 사실 이태원이 주차가 빡센데 바로 옆에 주차장이 있어. 유료 주차장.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고객들 입장에서는 되게 메리트야. 아직 출근 안 하셨나? 깜깜한데? 잠겼는데? <laughs> 원래 열한 시 온다 했는데 지금 우리가 오십 분에 도착을 했거든요. 십 분 전. 이것도 기본 아닙니까? 어? 아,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아, 제가 주문했다고요?
주문하신 거. 그 알바가 좀 펑크를 내는 바람에 제가 급하게 또 연락을 드렸는데 이렇게 도와주신다고 해서.
<laughs> 지난주 매출 두 배. 두 배 찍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근데 알바, <laughs> 알바하러 온 게 아니고 이제 물건 팔러.
네. 네. <laughs> 아, 아, 둘 다, 둘 다. 아, 네.
<laughs> 제가 일단 자리를 여기 비워놨어요.
네. 요,
신발을 이쪽에다가 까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이쁘게.
이런 직원 어때요? 출근 전, 출근 시간보다 빨리 오는 직원.
페이만 뭐 잘 맞으면은 뭐. <laughs>
<laughs> 이거 중고 신어볼 수 있죠, 여기.
네네네네.
그럼 속지를 빼놔야겠다. 아, 오늘 근데 또 옆 동네 유튜버 그 윈터토이 최겨울님이 또 플리마켓을 하더라고요.
동네? 아, 어디서 하세요?
홍대. 또
사람을 몇 명 보내봐야겠네요.
아니, 그 칩스의 매력이 뭐 한정판 신발들 너무 좋은 거 많지만 이런 미발매 신발들도 있잖아요.
네네네네.
이런 신발들 어떻게 구하시는 거예요?
네네. 팁을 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인스타그램이 너무 좋아졌잖아요.
네. 네.
농구 선수들, 농구 선수들인데 그 대학교 농구 선수들. 왜냐면 피나 샘플 이런 게 보통 대학 선수들한테 많이 가거든요.
오.
아직 돈을 못 벌기 때문에 판매를 해야 되니까 그럴 때 shout-out하는 아이 어카운트들이 있는데 걔네들을 따라가면은 진짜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어.
네, 이제 판매하시기 전에 이제 사람들이 오셔서 일일이 뭐 가격을 다 말씀드릴 수 없으니까 가격표를 저희가 붙여놓는데, 사이즈를 맨 위에 가장 크게 쓰고, 그 다음에 뭐 이름 그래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쓰고, 그 다음에 상태, 이게 새 거냐 중고냐 뭐 그 정도.
네. 네네. 그쵸. 네. 아, 새 거면 new, 중고면 뭐라고 써요?
네. Used.
아, used.
네.
사장님 혹시 여기 그 유니폼은 혹시 없나요?
어, 뭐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원래는 없는데? 여기가 신발 가게니까 신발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신발을 뭐 여기서 고르면 되나요?
네네네. 네, 사시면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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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복지 좋다.
엘에이 street brand.
음, 아니, 이런 실밥은 뭐라고 고객들한테 이야기를 해야 될까요?
너무 열심히 일해서 좀 터졌다.
아, 아, 해체주의다.
네.
피디님 쇼핑 좀 하실래요? 가격이 참 좋은데. 지금 나 불안해. 지금 밖에 막 사람들 와, 와 있어. 커피 어, 드세요.
어, 네.
제가 뭐라고 불러야 될까요? 호칭을? 예.
태걸, 태걸.
태걸.
네.
아, 태걸님. 선배님. 아, 아, 네. 태걸 선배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일일 알바 핫바라고 합니다. 네. 역시 그 패션 회사라서 그런지 깔맞춤 좋아하시는구나. 그 영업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그냥 이렇게 뭐 잘만 찾아드리면은
알겠어요. 그냥 허수아비처럼 그냥 서 있으면.
오, 오픈이나 하러 가시죠. 이 사람들한테 이거 큐알 체크한다 그러고 이렇게 한번 찍은 다음에 손소독 한번 하고 들어가시라고 하면
네. 네네. 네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입장하시겠습니다. 아침 드셨어요?
예, 못 먹었어요.
아, 예. 오, 신발 좋은 거 신고 오셨네요. 가격이 어떻게?
그때 백오십팔에 샀어요.
어? 백오십팔이면 거의 그래도 최저가 아닌가요?
판매자분이 이만 원 디씨해줬어요. 그냥 멀리 왔다고.
백신 뭐 맞으셨어요?
화이자.
화이자? 아.
차 맞고 열이 너무 심해서.
아, 모자 보러 오셨어요? 아, 모자 하나 필요하신가요? 네. 네. 어디서 오셨어요?
저 전주요.
네. 전주에서요? 네. 아, 진짜요?
아, 저거 갖다 드릴까요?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선물로 드릴게요.
아, 진짜요?
네. 아, 너무 멀리서 오셔갖고 대신에 여기 후드, 네. 네, 여기 맨투맨도 있으니까. 또 새로 들어온 신발이 스칸 맥스 원.
그래서 이거는 팅커.
아,
네. 고?
아, 요건 일단 정가품을 먼저 보나요?
네, 정가품을 보고 애매한 거는 저희가 사진 찍어서 또 봐주신 분이 있어서 보내드리거든요.
고가스에 의뢰하나요?
네.
네. 정가품 한번 봐주세요.
네. 아, 그 특유의 나이키 본드 냄새가 있거든요. 있죠?
네, 있죠.
어, 진짜 있어.
<laughs>
제 의견은 정입니다. 고객님 인상이 작품을 가져오실 인상이 아닙니다. 물건보다 사람을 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혹시 이 모자 어떠세요? 거의 한 다섯 개인가 여섯 개 판매하지 않으셨나요?
그저 가져온 거의 반 정도를 팔았으니까.
가격은 혹시 만족하셨나요?
가격은 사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낮긴 했지만 나름 만족하는 상태고.
<laughs> 네. 이십육만 오천 원, 칠십이만 원인데 제가 만 오천 원 할인 받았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이건 여자 사이즈인데 어머니?
저희가 취급을 안 한, 웬만하면은 한 명까지는 다 할.
썸녀에게? 아, 로맨틱해.
네.
그때 이거랑 같이 주면 이제 게임 끝나죠.
나중에
저희 고객님 삼십구만 원씩 받았습니다.
여기 넘버가 다 있어요. 저희가 이제 발행할 때 이제 넘버가 있는데 이게 십구 번이잖아요.
집에, 네. 음.
자, 십구 번 보시면은 여기 있죠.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시죠?
네.
전화번호 뒷자리가요?
음, 공사공일.
네, 맞습니다. 주소가 어떻게 되시죠? 경기도 남양주. 네, 고객님 다 사용 완료됐습니다. 대표님, 저 고객님 오셨습니다. 네.
서, 서울대.
아, 어, 서울대 나오셨어요?
아, 지금 다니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서울대 어. 한번 가봤어요.
아,
혹시 그 과 잠바만 저한테 파실 생각 없으세요? 혹시 어디 다녀오신 거예요?
아, 최겨울님 플리마켓 다녀왔거든요.
경쟁업체 다녀온 데는 입장이 안 되지 않나요?
밖에다 던져놓고 올까요?
아, <laughs> 많이 사신 것 같은데 살 게 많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조금 앞팀이어서 좀 물건이 있었는데 지금 입고 있는 요 제품하고
할 게 많았나 보다.
아, 신발도 팔아요?
박스만 없다 해서 조금 저렴하게 팔만 원에 데려왔습니다.
아, 저렴하게.
이거를 저희한테 다시 파실 수도 있어요.
어? 얼마에 매입하시죠?
오만 원?
제가
아, 이제 신발이 팔려서 박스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박스가 너무 많아갖고 뭔지 헷갈리네? 아, 이거 또 내려가서 물어보면 뭐라 할 것 같은데 못 찾는다고? 이 집 잘 되네, 장사. 어서 오십시오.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오는데 이거 신발을 매입도 하다 보니까 이게 일이 진짜 많네.
지금 왜 신발까지도 벗고 이거 저기요.
아, 아, 아.
안 힘들어요?
어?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laughs> 다리가 아프네 이게. 선배님, 저희 식사는 언제예요?
뭐 딱히 막 저희가 정해진 건 없어서 그냥 손, 사람 빠, 빠지면은 그때 먹고 그러거든요.
아, 배고픈데. 네. 밥은 주나요?
네, 밥은 주죠.
아, 진짜요?
<laughs>
아, 보통 뭐 먹어요? 여기 맛있는 데 많잖아요, 이태원에.
보통 라카두들 아니면은 그 치킨덮밥 볼텍스
오, 오. 하, 힘드네요, 선배님. 선생님 알바로 받아요? 아니면 월급으로 받아요?
일당으로 받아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하니까
일당으로? 아, 혹시 금액이
일당이 아마 십만 원인가
오, 몇 시간 일하세요?
일곱 시간이요.
혹시 제가 그 자리를 선배님은 어떻게 취업하시게 됐어요?
스테크하우스 그 의류 모델 하, 하다가
아, 네. 네네.
수고하셨습니다, 사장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오늘 어떻게 손님 많이 왔나요?
십만 구독자의 핫바님 오신다 그래서
<laughs> 아, 뭐 십만 명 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도 핫바님 덕분에 또 저희 신발도 많이 팔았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정말.
아, 그래요? 아, 저도 진짜 밥도 안 주고 뭐 화장실 갈 시간도 없고 뭐 솔직히 좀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 고객들이랑 좋아하는 걸 소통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예. 아, 그죠. 예. 자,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음.
근데 너무 이게 얇긴 하네요.
<laughs> 너무 많이 넣어서, 예.
미국식인가 봐요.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그러면 퇴근해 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아, 진짜 이 형 양아치네. 다 네 대 다요? 십만 원 알바비 받고 주차비로 칠만 칠천 원 내고 있어.
어떻게 칠만 칠천 원?
아, 씨, 이거 남았어요, 알바비. <laughs> 기름값 하면 끝. 손님으로 왔습니다.
아, 네.
아, 예, 제가 또 엄청난 신발을 가져왔는데.
여기 막 이런 국물이 막 튀어있네요. 해외 시세로 봤을 때 마지막 거래가가 삼백이십만 원 정도 돼요.
네.
새 거였을 때.
아,
아, 네, 신발은 진짜 이쁜 신발이고 팔십? <laughs> 왜냐면은 구십구만 구천 원에 팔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백이십 갑시다.
백이십?
네.
팔십오. 오케이, 팔십오.
백십.
팔십칠.
진짜 이 말까지는 안 하려 했는데 백.
예. 백?
구십오 갑시다.
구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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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이.
구십오.
네, 구십삼. 네, 딱 여기까지. 네, 구십삼. 아! <laughs>